여기 빨간 색깔 뭐야?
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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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?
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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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간 색깔 뭐야?
아 진짜 뭐야 저거야 저.
아무도 없는 길을 헤쳐 빨간맛 가이드의 회사를 구경하고 집으로 돌아오니 우리를 기다리고 있던 또 하나의 빨간맛.
친구 강아지 친구가 여기 소파에 오 분 동안 앉아있으래요. 근데 강아지가 진정을 해야 되는데 오 분 정도 시간이 걸린다고. 알겠어, 미안해.
이렇게 오 분이면 나아질 줄 알았습니다. 그런데
진짜 그래서 잠이 안 오는 거야. 얘가 어느, 언제 화내고 막 물 거를 모르니까. 응. 왜 그러는데 지금?
이유가 있겠어. 나 진짜 몸에 쥐났다.
그날 밤새도록 강아지의 으르렁에 시달렸다는 일화. 서천을 거닐면서 과거로 시간여행을 하고 있다는 느낌을 계속 받았습니다. 그래서 지금부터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을 구십 년대로 회귀시켜드리겠습니다.
어디? 저거 즉석빵 케이크 마차 제과점에 가보겠습니다.
뭔가 일곱 살 때 뒷방집 같다. 뭐지? 일곱 살 어, 맞아. 일곱 살 때. 어.
버스, 야, 이런 이 버스와 저 빵집이 같이 있으니까 시대를 역행하는 신선한 즉석빵.
완전
마치 구십 년대에 다시 온 듯 멀끔한 글자,
자, 어, 맛있겠다.
그리고 개성 있는 빵들.
우와, 이건 뭐야? 근데 이거 뭐예요?
빨간 거?
이거 빨간 거.
먹어봐.
아, 뭔지 알겠다. 우와, 이거. 우와. <laughs>
구십 년대에나 보던 밤식빵 봉지와 종합 캔디까지 이곳은 구십 년대에 시간이 멈춘 것이 틀림없었습니다. 다음은 서천의 한 마트.
응? 응?
들어가면 사야 될 것 같은 이곳도 시간이 멈춰 보였습니다.
서천 베이커리. 높은 건물이 없고 요만한 낮은 건물이어가지고 되게 아기자기하고 팔월의 크리스마스에 나오는 동네 같아.
그거 안 봐서 모르겠어.
그래. 지금 저희는 느린 마을로 가기 위해 당항에서 판교로 갈 겁니다.
여기까진 가짜 느린 마을인가?
음, 거긴 진짜 더 느려.
진짜 더 시간이 멈춘 곳으로 가는 길. 시골길을 걸으며 시간이 멈춘 곳으로 향하니 마치 이곳이 시공간을 넘나드는 통로 같았습니다.
시간이 멈춘 마을에 왔어요. 지금 어디지? 여기다. 이렇게 쭉 돌.
완전 오래됐어. 그대로야. 우와, 저것도 진짜 어떻게 그렇게 그대로지? 세트장 아니야.
이곳은 세트장이 아닌 실제로 영업하고 있는 곳입니다.
공주 미용실. 어디?
되게 안 어울리는
<laughs>
안 어울리는
아. 왼쪽은 이십일, 이천이십일 년, 오른쪽은 천구백팔십 년? 우와.
신기하고 이상해서 안으로 들어갈 뻔했습니다.
그대로 막 그릇이랑 컵이랑 있어요. 신기하다.
시간이 멈춘 곳을 떠나 이제는 자연으로 갑니다.
너무 멋있다.
날이 아직 안 따뜻한가 봐, 여기는.
여기 이름이 뭐라고요?
송림산림욕장.
송림산림 욕장에 왔습니다. 여기 다 소나무고 여기 나가면은 바다예요. 와, 멋있다. 와, 여기 해수욕장이야?
그런가 봐.
와, 여기 너무 좋다. 지금 여기 스카이워크가 있어가지고. 이게 스카이워크? 어, 무섭긴 하다. 여기 밑에가 다 뻥 뚫렸는데? 이렇게. 음.
바다를 보고 아름다워서 외치는 감탄사.
와.
그런데 이상한 점이 있습니다. 이천이십일 년 현재의 관점에서 보면 사실 이 바다도 시간이 멈춰 있는 건데 왜 자연은 아름답다고 하고 빵집과 마트는 이상했던 걸까요? 어쩌면 우리가 봤던 빵집도 치킨집도 시간이 멈춘 것이 아니라 바다처럼 처음 그 자리를 변함없이 지키고 있는 건 아닐까요?